이제 이 짐승에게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킨 자. 그런데 그때 그 환란이 정말로 큰 환란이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구원받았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모습이 나 있었습니다. 그 찬양하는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봤더니 이제 이 성전 문이 열리더라. 그래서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신앙생활에 나감에 있어서 이 믿음 안에서 다 승리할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세상에서 살면서 어렵고 힘들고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다 각자가 이 모습 저 모습으로 다 힘들고 어려운데 그 어렵고 힘든 것을 하나씩 하나씩 믿음으로 인내하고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면서 이기고 가다가 보면 나중에는 정말로 큰 우상 숭배도 하지 않고 더 큰 어려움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작은 것, 어려운 것 있을 때 그것을 이기지 못하면 나중에 큰 것이 오면 더 이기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겨서 정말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이 15장 1절에서 이 4절에 있었던 말씀처럼 그 환난 가운데서 구원받은 자들이 찬양하는 것처럼 하늘 아래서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여기에 5절부터는 일곱 대접 마지막 하나님의 큰 진노의 심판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늘문이, 성전문이 열리고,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궁궐이잖아요. 그죠? 왕이 있으면 궁궐이라 그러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신 곳은 성전이라 그러는데 이 성전 문이 열리고, 그런데 이 성전 문이 열리는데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의 증거의 장막이다. 증거의 장막이다. 다시 말하면 구약에 있었던 모세 오경에 기록되어져 있던 모세로부터 기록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세웠던 그 장막, 성막이 그게 가짜가 아니고 사실이었더라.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는 이 교회가 정말로 가짜가 아니고 진짜였더라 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 증거 장막이다. 증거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앙은 증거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1절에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은 바라는 것, 보지 못하는 것, 그것의 증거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세상에서의 증거는 물적 증거잖아요. 그죠? 물적 증거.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물적 증거가 없으면 그것이 죄로도 성립되어지지가 않잖아요. 살인을 해도 물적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물적 증거가 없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물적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물적 증거가 없다라는 거예요. 믿었는데, 마음으로 믿었는데 그게 물적 증거가 될 수가 없잖아요. 저 A라는 사람은 믿는데 B라는 사람은 안 믿는 거예요. 왜? 물적 증거가 없으니까. 근데 A라는 사람이 믿으면 그 믿었던 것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현실로 나타나는 그것이 증거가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B라는 사람은 안 믿었으니까 그것이 현실로 안 믿은 거니까 현실로 나타나지 아니하는, 나중에 결과론적인 입장에서 하나는 얻게 되고 하나는 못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증거가 세상 증거와 신앙의 증거는 다르다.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믿었던 그 구약 성경의 3500년 전에 기록이 되어지고 또 만들었던 모세로부터 기록 시작이 되었던 그것, 그리고 히브리서에 기록했던 것처럼 모세가 하늘의 증거 장막을 보고 하나님의 성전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 이렇게 이렇게 하늘의 이 성전의 모형을 따라서 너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하고서 하나님께서 설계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설계대로 모세가 성경에다 그대로 다 기록을 하고 또 그것을 보고 그 설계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똑같이 만들고 그 성전 안에 기구들이 들어가는 것도 어떻게 만들고 재료는 뭘로 쓰고 크기는 어떻게 쓰고 그것을 하나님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 근데 그것이 정말로 증거가 되어지더라. 뿐만 아니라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것이 바로 성막이고 증거더라 라고 얘기하는 그것이 되어진다. 증거로 되어진다. 그런데 그 성전에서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가 성전에서 나온다. 예, 우리 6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성전에서 일곱 천사가 나오는데 그 일곱 천사가 뭐냐 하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명이 떨어져서 일곱 재앙을 가지고 나오는 그 천사들이더라. 성전에서 나왔다. 이 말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다. 다시 말하면 때가 됐다. 심판의 마지막 때가 됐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천사의 모습을 봤더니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밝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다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천사들처럼 그렇게 정말로 거룩하고 좋은 옷을 입혀주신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사를 이렇게 봤더니 가슴에 금띠를 띠었더라. 천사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천사의 모습을 얘기해줘요. 그리고 이 7절 한번 같이 읽으시죠. 같이 읽습니다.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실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자, 하나님의 지난번에 이게 5장에도 그렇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 앞에 네 생물들이 있고 그 주위에 24 장로들이 있고 그 앞에 천사들이 있었더라 라고 우리가 기록을 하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일곱 천사에게 마지막 심판을 할 하나님의 일곱 가지의 그것을 일곱 대접이라 그래요. 그래서 대접이라는 얘기는 그릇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이 일곱 대접에 대한 재앙을, 이게 대접이니까 그 대접에는 뭐 국그릇 같은 거 담기잖아요. 국이 담기잖아요. 그죠? 이것을 쏟아붓는 거. 그럼 이렇게 쏟으면 국이 다 이렇게 쏟아지잖아요. 물이 쏟아지듯이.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쏟아붓기 시작을 하는데 이 일곱 대접을 바로 일곱 천사에게 네 생물 중 한 명의 생물이 하나씩 하나씩 전달하더라 라고 얘기하는 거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전달했더니 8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성전의 연기가 차게 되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 없더라. 이 재앙 심판이 다 끝날 때까지 이제는 더 이상 이 성전 안에 들어갈 사람이 없더라. 왜 그럴까? 저는 그냥 제 혼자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이 일곱 재앙, 마지막 하나님의 재앙을 일곱 명의 천사에게 줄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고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차고 더 이상 그 안에 들어갈 수 없더라. 쉽게 말하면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재앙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정말로 불신자를 향하여 사단 마귀를 향하여 이 세상에 죄가 가득 차 있는 것을 향하여 그 완악하고 포악하잖아요. 앞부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들이 그래서 그렇게 죽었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했는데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크게 화를 내셨다. 야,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요새는 좀 다르지만은 옛날에는 어른들하고 같이 살잖아요. 2대, 3대 그냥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고 그랬단 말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예, 뭐 집에서 할아버지가 화가 났든지 아니면 집에서 아버지가 화가 났든지 해서 서재에 들어가 있으면 야, 아버지한테 가지 마라. 오늘 아버지 되게 화났다 이러잖아요. 화가 났을 때 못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 정말로 마음이 얼마나 아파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그 창조하시면서 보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좋았더라, 보기에 좋았더라 그러셨던 하나님의 창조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해서 생명이 되는 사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 세상에 사람들이 타락을 하고 마귀가 들어와서 다 망가뜨리고 이제는 더 나아가서 성도들을 핍박하고 박해해서 다 죽이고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아니고 짐승보다 못한 짓을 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사람이 짐승보다 못한 짓을 지금 그런 때가 됐잖아요, 전 세계. 그래서 지금은 동성애가 전 세계에 막 판을 치잖아요. 그것을 보고 커밍아웃이라고 막 박수 쳐줘요. 내 동성애였습니다 하면 박수 막 쳐주잖아요. 예, 애플의 팀 쿡이 나 동성애였습니다. 막 박수 쳐주고. 그래서 조서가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애플 폰을 보고 동성애 폰이라고. 응? 막 박수 쳐주는. 그러니까 하도 막 세상이 떠드니까 우리 그 필리핀의 복싱 선수 있죠. 필리핀의 전설적인 복싱 선수인데 37, 8 됐을 거예요. 네 체급을 섞어냈나? 대단한 복싱 선수거든요. 아마 국회의원 한다고 막 그런 필리핀의 전 국민으로부터 영웅시비 됐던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이 트위터에다 그러는 거예요. 뭐라고 썼냐면, 이거는 잘못됐다. 쉽게 말하면 짐승들도 동물들도 암컷과 수컷이 구분되어져 있는데 어찌 사람이 그럴 수 있는가라고 하는 스타일의 뉘앙스로 트위터에 글을 하나 올렸어요. 그랬더니 전 세계 이 모든 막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막 공격을 하기 시작하고, 나이키까지도 뭐냐면 이 선수 후원하지 않겠다까지 막 나오고 난리를 폈잖아요. 한 2, 3년 전에요. 예, 이렇듯이 전 세계가 정말 사람이 짐승보다 못한 짓들을 막 다 따라가게 하고, 지금 우리나라 이 좌파 교육부 교육감들이 들어서 가지고요, 어떤 유치원에는 무슨 일이 있어지냐 하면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남자애하고 여자애하고 옷을 바꿔 입는 프로그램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동성애법이 언제 공식적으로 됐냐면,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때가 93년쯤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정확한 거는 좀 93년쯤으로 되는데, 그때 클린턴이 공식적으로 동성애를 합법화해 줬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동성애를 이제 가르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도 이런 데서 이 주마다 좀 다르지만은 공식적으로 가르치고 그래요. 근데 그렇게 자라나는 애들과 주마다 다르니까, 학교마다 또 다르니까, 그렇게 가르쳤던 애들과 가르쳤던 애들과의 아이들의 의식 구조가 당연히 달라져 버린 거예요. 유치원부터 그렇게 가르쳤더니 초등학교 1, 2학년 되고 유치원 된 애들이, 잠깐 교육을 받았던 애들이 남자애가 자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여자애가 자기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구분이 잘 안 돼 버리는 거예요.
이 심각한 문제를 발생돼 버리는 거예요. 그 지금 그러니까 벌써 십몇 년이 지났잖아요. 그죠? 거의 15년, 16년이 지났잖아요. 그 15년, 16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지금 미국에 심각한 문제들이 막 발생을 하면서 이 동성애 합법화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동성애 밑에서 자랐던 아이들, 동성애 하면 합법화를 좀 부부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부부가 되니까 애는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입양을 하는 거예요. 입양을 해서 키웠는데 그 밑에서 자랐던 애들이 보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가족인 거예요. 가족의 정체성도 사라져버리고. 그러니까 그들이 이거는 잘못됐다고 지금 반대를 막 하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께서 만든 창조물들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타락되고 그렇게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셨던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기쁘시겠어요? 정말로 너무너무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성전 문 닫아놓는 거예요. 아무도 그 앞에 들어가지 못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똑같이 우리 삶 속에서 애지중지 내가 귀하게 사용하던 것들이 실수로 깨져도 마음이 얼마나 아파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것을 애지중지했던 것들을 스스로 이제는 두들겨 깨고 없애버려야 되는, 그때는 정말로 그렇잖아요. 아무하고도 누구하고 만나기도 싫을 정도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 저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정말로 귀한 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자임으로 믿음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가까이 가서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